자, 안녕하세요. 워킹홀리데이 센터에서 운영하는 슈퍼맨 유학에서 오늘은 귀하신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십, 삼십 대 청춘들에게 도전의식을 좀 갖게 해드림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 회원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하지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호주의 워킹홀리데이를 떠났고 이제 팔 개월간의 워킹홀리데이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 호주의 워킹홀리데이를 마무리하고 그 해 십이월에 독일로, 독일의 베를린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갔다 왔고, 그리고 얼마 전에 귀국을 해서 필리핀 세부의 큰 복합 리조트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출국을 앞두고, 있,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하지철 회원님께서 이렇게 그만큼 새로운 도전을 우리가 한 결과 지금 세부 쪽에서 한 달의 급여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일단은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계약서에 사인을 했을 때, 어, 세금을 제하고, 네, 그 세후로 삼천오백 달러 정도, 한화로 하면은 이제 사백육십 달러, 사백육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입니다.
네. 세금을 제외하고,
현재 환율로 봤을 때.
와, 세금을 제외하고 지금 하지철 회원님께서 세부 쪽으로 취업이 되셨는데 정말로 새로운 도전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독일에서 한국이 아닌 세부 쪽으로. 근데 독일에서 한 일 년 팔 개월 정도 일을 하시면서도 돈을 세이브를 하셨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취업을 안 하시고 다시 이런 해외 쪽으로 발길을 돌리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제가 그 독일과 호주에서는 영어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배웠던 영어를 더 능력을 더 쌓고 싶고, 그리고 제 전공을 했던 그 호텔 경영 쪽에 커리어를 쌓고 싶어서, 어, 그곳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필리핀의 유명 관광지인 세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혹시 그러면 취업을 하셨는데 취업 기간과 연봉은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일단은 제가 그 취업을 준비했던 기간은 한 삼 주 정도가 되었고, 어, 지금 여기 명시되어 있는 대로, 어, 세금을 제하고 미화로 삼천오백 달러 정도가 됩니다.
네. 네. 삼천오백 달러면은 약 한 사백칠십만 원 정도 되는, 음.
네, 환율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그 정도 됩니다.
자, 화면에 안 보이셔서 제가 위로 좀 올려드렸습니다. 이 금액인데요. 그럼 이 숙식이 제공이 되나요?
네, 이제 근처에 있는 호텔로 이제 숙식, 교통, 보험, 비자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와, 그럼 순수익만 거의 한 사백칠십이에요?
네, 맞습니다.
와, 그럼 일 년이면은 거의 연봉이 오천에서 육천 사이네요.
네, 맞습니다. 오천에서 육천 정도 이제 순수익으로 나옵니다.
음, 와. 지금 나이가 지금 스물아홉 살이시고요.
네, 구십육 년생 스물아홉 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연봉이 오천에서 육천 사이를 스물아홉 살이 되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건 쉽지가 않잖아요.
아무리 봐도 대기업에 가지 않는 이상 쉽지 않은 금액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이 지철님께서도 사실 호주 워홀 가기 전에 이런 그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에서 일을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주를 디딤돌을 삼고 그 다음에 독일로 갔고 그 다음에 다시 세부로 가서 급여가 점점 올라갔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로.
급여는 계속 이제 상승 곡선에 탔고, 그래서 이제 에, 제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로운 일을 계속해서 무언가 도전을 하다 보면은 이런 급여적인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정말 따라올 수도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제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게 된다면은 또 그에 따른 그 보상이 같이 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음, 정말 요즘에 호주 워홀을 가시는 분들이 좀, 좀 많아지고 있는데 정말 그분들에게 정말 우리가 한번 메시지를 한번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저는 지금도 오늘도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딸아이가 아버님이신데 농장부터 간다고 하는데 이게 맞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사실 그분들의 목적 의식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은 목적이 돈이든 영어든 여행이든 사실 이 농장부터 가는 순간 우리는 한국인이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호주에 가면은 사실 외국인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호주 워홀 선배님으로서 어, 예비 호주 워홀 준비분들에게 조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단 호주에 가기 전부터 이제 여기 호주 슈퍼맨에서 이제 사십 일간의 이제 준비하는 그 프로젝트 과정에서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었고, 그리고 단순히 이제 호주에 가서 뭐 돈을 모아오겠다, 아니면 영주권을 따겠다, 이런 막연한 목표보다는 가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어떤 걸 가면 잘할 수 있는지, 전공을 또 어떻게 살릴 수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조사를 해보고 계획을 짜봤던 그런 중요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한번 가기 전부터 목표를 세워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나가는 그런 재미도 느끼면서 호주를 한번 더 즐기고, 단순히 이제 돈뿐만 아니더라도 어떻게 자신의 인생에서 크게 성공을 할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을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통해서 찾아본다면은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고 더 좋은 이제 어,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지 않, 않나라는 생각이 전 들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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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호주 워킹 홀리데이가 어떻게 보면 나침반 같은 어떤 디딤돌 같은 그런 역할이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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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즉, 그럼 만약에 우리 회원님, 나에게 호주 워킹 홀리데이가 없었더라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셨을까요?
저는 그냥 일반 한국에서 그냥
네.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회사원.
네.
와, 지금 생각해보면 불과 이게 이, 삼 년 사이에 벌어진 일들이잖아요.
네.
정말 가실 때 목적의식이 딱히 이렇게 영어가 일 순위 뭐 이런 게 있었나요?
저는 가서는 이제 호주가 정말 좋은 국가라면은 영주권을 따야 되겠다 이런 영주권의 목표가 있었고요.
아, 음, 음, 네네,
네. 그렇지만 이제 가면서 일을 하다 보면 새로운 목표가 생겨서 계속 이제 찾는 과정 중에 이제 다시 한국에 돌아왔었고,
네. 지금, 지금 세금을 제외하고 숙식 제공을 하고 한 달에 사백칠십만 원 정도가 세이브 된다. 이 정도면 거의 성공 아닙니까? 사실?
조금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어, 좀 괜찮은 근무 조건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아, 후기를 써주셨는데 카페에다가 제가 쓰라고 말도 안 했는데 자연스럽게 저희 카페에다가 호주 오월 스토리를 계속 연재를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세부에서도 지금 호텔을 검색을 해보니까 이 호텔입니다. 이 호텔. 와, 위에 보이시죠? 와, 이 호텔에서 와, ocean view가 보이는 이 곳에서 지금 취업이 되셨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가면은 총 사 년간의 계약 기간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음,
그곳에서 이제 이 년은 교육 과정, 그 이 년은 이제 매니저가 된 그 과정 이후에 이제 정식적인 근무를 하는 시점은 이 년이 지난 후입니다.
음. 와, 아, 정말 우리 지철 회원님처럼 이렇게 좋은 플랜대로 정말로 성실한 마음으로 좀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시게 되면은 정말 이 호주 워킹 홀리데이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다라는 어떤 사례를 보여주셨습니다. 정말 오늘도 조금 전에 밥을 먹었는데 아이를 낳게 되면 호주 오호를 보낼 건가요? 안 보낼 건가요? 저희는 서로 만장일치를 했거든요. 어, 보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새로운 환경을 가야지 새로운 자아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무조건 간다고 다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철저한 준비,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어떤 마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잘 매칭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지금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갈까 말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가시는 게 정답이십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후회가 없도록 준비를 잘해서 가신다면은 우리 지철 회원님처럼 정말 잘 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철 회원님 죄송하지만은 이분이 영어를 뭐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뭐 어떤 퍼포먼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완벽하시고 뭐 전투력이 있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셨거든요.
네.
하나하나씩 출국 전에 저희와 함께 소통을 하면서 저희가 트레이닝을 하면서 이게 좀 빌드업이 되신 분 같아요. 그래서 호주에서 강한 마인드를 구축을 하고 호주를 벗어나 한국은 일단 제외를 시킨 거예요. 삶의 터전 자체를.
그리고 독일에 갔다가 독일에서 일 년 팔 개월, 세부에서 사 년, 이십 대 청춘을 지금 세부 사 년, 독일 이 년, 호주 일 년, 칠 년을 보내시는 건데, 아, 전 벌써부터 궁금해요. 이분이 나중에 사 년 후에는 또 어떤 나라에서 또 어떤 일을 하면서 또 얼마나 많은 어떤 그 자극을 받고 계실까 정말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세부에서도 꾸준하게 뭐 지철 회원님께서 우리 슈퍼맨 유학 회원님들을 위해서 어, 좋은 글들을 올려주실 거라고 어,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지철 회원님 준비하시는 그 우리 이십, 삼십 대 청춘들에게 메시지, 좀 강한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요즘 분들도 많이 힘들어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적성에 맞는 일도 찾기가 좀 어렵고, 만약에 뭐 돈을 많이 받게 되면은 또 그만큼 일을 또 시키게 되는 사회의 문화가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냥 메시지 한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성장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정말 이십 대에서 해볼 수 없는 경험, 그런 경험을 해보시는 것.
음.
그곳에서 또 뭔가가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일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한국을 벗어나서, 나서라도 한번 그런 경험을 해보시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지철 회원님이 일주일 후에 출국이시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도 이제 시월 말일, 아, 시월 달에 이제 세부로도 출장을 또 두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지철 회원님의 세부 호텔 근무지에서 또 저희가 필리핀의 그 맥주 산미구엘을 마시면서 또 이제 인터뷰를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우리 한번 이제 서로 이십, 삼십 대 청춘들에게 화이팅의 이미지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